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뭐 이천이십삼 년에서 역사적인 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잠시라도 칠만 전자를 찍고 내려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자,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니 기릿, 야, 삼성전자가 뭐 칠만 전자 찍었다며. 그런데 코스피는 왜 하락해 하실 수 있겠지만, 그런데 어제 미국 증시는 디폴트 리스크 때문에 여전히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그 피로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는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며, 다만 이 와중에 매동은 나쁘지 않아요. 외국인의 천팔백억대 매수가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기금 지금 무엇을 사고 있는가? 삼성전자, 엘지화학, 삼성에스디아이, 포스코퓨처엠, 카카오, 네이버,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엘지이노텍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도 소폭 하락하는 모습 나타냅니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중. 환율은 소폭 상승합니다. 천삼백이십삼 점 오 원. 어제 하락 마감한 미국, 오늘 나스닥이 무려 일 점 삼 퍼센트나 급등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칠천억대 매도가 나와서 살짝은 걱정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고, 장 막판까지 급반등이 조금 어려울 수 있겠구나라는 이야기도 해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지금 증시가 뭔가 우왕좌왕하는 느낌인데 왜 이런가 봤더니 어제 미국 증시는 좋지 않았습니다. 디폴트 리스크 때문에 결국 또 하락을 했죠. 그런데 장 마감 후 엔비디아의 실적이 발표가 되었는데, 보통 이렇게 큰 기업은 예측이 틀릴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부하고 연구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그냥 예상이 맞아떨어지고 차이가 나더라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정도 난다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예상보다 오십 퍼센트가 더 잘 나왔다고 하죠. 그 모든 게 다 에이아이 때문이라고 하니까 엔비디아가 시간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에이아이 관련주와 반도체 관련주가 잠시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지속적으로 이런 현상은 나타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은행에서 오늘 금리를 동결을 시켰다고 합니다. 다만 반도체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전 일 퍼센트 상승, 에스케이하이닉스 오 퍼센트 상승, 그 외에는 전부 다 하락 중. 오늘 강한 섹터는 에이아이 관련주, 탄소 배출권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그 반면 약한 섹터는 이차전지 관련주, 조선 관련주, 리튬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가 약한 흐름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 해보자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전기, 네이버, LG엔솔, 에스케이스퀘어, 케이티, 하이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를 매수합니다. 바이요!